근데 태평양 전쟁 피해자인 위안부 할머니들이 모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위안부 할머니 서른세 명 중에 소위 정대협과 싸우기 시작한 분이 신미자 할머니고, 어, 그저, 그동안에도 아마 많은 분들이 싸웠을 겁니다. 근데, 어, 어떻든 지금, 예, 다시 이용수 할머니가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신미자 할머니는 이 서른세 명이 진짜 위안부고 나머지는 종군 위안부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미자 할머니 등 이 서른세 명의 위안부 할머니. 그러니까 신미자 할머니는 일본 대법원에서도 위안부라고 공식 인정된 분입니다. 근데 이 신미자를 포함한 서른세 명의 위안부 할머니를 제외한 나머지 지금 위안부들이 가짜들이 진짜인 것처럼 설치고 있고, 수요 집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나가고 기껏해자 수요 집회에 위안부라고 나가고 있는 할머니는 중국인, 중국에서 들어온 위안부다. 구십일 년에 아무런 피해가 없다 하고 위안부 신고를 받았는데 그 신고받은 사람 중에 대부분이, 어, 진짜는 우리 이 무궁화 세계평화 무궁화회 삼십세 명이 다다. 이 신미자 할머니가 주장하는 위안부는 일본인, 일본군 위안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발언으로는 종군 위안부라는 게 따로 있었다. 그게 지금 이제 매춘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그 종군 위안부가 있고, 어, 강제로 끌려간 삼십세 명의 위안부가 있다. 이제 이렇게 신미자 할머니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윤미향이가 이용수 할머니가 지난 주말에 폭로한 것을 듣고 바로 그 페이스북에 이양수 할머니, 할머니는 내게 처음 전화했을 때 내는 위안부가 아니고 내 친구가 라고 기어 들어가는 이 작은 목소리로, 작은 목소리로 그 떨리는 전화를 걸었던 그 당시를 나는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딱 쓴 겁니다. 굳이 조폭 영화식으로 해석하자면 딱 그 조폭 영화에 나오는 표현이잖아요. 아주 부드럽고 달콤한 목소리인데 너를 죽이겠다. 너 까불면 너를 죽여버리겠다는 협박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이양수 할머니는 실제로 그동안의 삼십 년에 걸쳐서 어, 수도 없이 자기의 발언을 번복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친구 분순이, 분순이죠. 친구 분순이라는 이름을 딱 들으면 어, 보통 이 그 일반인의 딸은 아니죠. 물론 일반인들도 뭐 끝순이, 뭐, 어, 소위 말순이, 뭐 이런 그 아주 거친 이름들이 이 서민층에는 있었습니다만은 분순이 또는 불레 이런 이름은 말 그대로 아주 그 이 낮은 수준의 서민계급 중에서도 아주 민중계급 중에서도 낮은 수준의 그런 이름입니다. 글이라고는 배우지 않은 분순, 그 불내기라는 소설이 있죠. 그 불내기에 나오는 어, 분은 똥분입니다. 똥내기. 그 분순이는 굉장히 이, 말하자면 그야말로 서민 중에 아주 바닥 계층의 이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 이용수 할머니의 친구가 그 분순입니다. 분순이가 이렇게 불러서 나가보니까 어떤 그 일본인이, 어, 일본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 군인 모자를 쓰고 이 나머지는 뭐 까만 옷인가요? 이 옷을 입은 일본인이 자기를 데려가서 보여주는데, 어, 빨간 치마하고 구두를 보여주었는데 너무 기분이 좋, 좋아, 좋고 떨렸다. 그래서 따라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첫 증언인데, 첫 증언은 뭐 열여섯 살에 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나이도 나중에 보면 계속, 어, 유엔에 가서 얘기하는 거 다르고 뭐 얘기하는 데마다 다 다릅니다. 근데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용수 할머니가 이제 정의기억연대를 공격하는 발의는 나오자마자 정의기억연대에서는 이용수 할머니가 구십이 살로 나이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 지친 것 같고 무슨 뭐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치매다 이런 얘기를 애둘러서 치매라고 몰아붙이는, 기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이용수의 발언, 이용수 할머니의 발언을 바로 공격을 하고, 윤미향이는 이용수는 마치 가짜인 것처럼 진짜 위안부가 아닌 것처럼 쓱 이렇게 암시하는 이용수 할머니 말 자꾸 시끄럽게 하면 내가 다 폭로해 버릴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마치 암시하는 무슨 영화 같은, 너, 난 널 사랑해. 그러니 내 사랑이 너를 증오로 바뀌지 않도록 너 조심해야 돼. 이제 요런 식의 어투로 보이는 이용수 할머니가 삼십이 년 전에, 이십팔 년 전에 그때 천구백구십이 년에 내게 전화를 걸어서 나는 아니고 내 친구가 위안부라는 식의 얘기를 한 거를 나는 기억하고 있어. 너 조심해. 뭐 이제 이런 식의 표현으로 상상되는 발언을 했습니다. 무엇이 진실일까요, 여러분?